하나님 앞에 나올 때가 여러분 제일 행복하지 않습니까? 육신은 피곤하지만 때로는 주일날 늦잠도 자고 싶지만 주일날은 더 바빠서 늦잠도 못 자고 아버지 집에 시간 맞추어서 오게 됩니다. 그러한 생각 속에서도 언젠가는 힘들 때도 있었고 또한 이제는 기쁠 때도 있었고, 그러나 오늘 이 주일 예배는 여러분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레미야. 참 예레미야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예레미야에게 밭을 사라 하신 하나님. 도대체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인데 이 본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성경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속에서 오늘 예레미야 삼십이 장의 말씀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예언이에요. 네, 현실에만 급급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예언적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또 역사적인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과거든 오늘이든 내일이든 항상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면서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면 여러분 큰 은혜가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왜 예배가 열한 시였을까? 이 부 예배가 신기하죠. 이 부 예배 열한 시를 우리 오늘날 성도들은 제일 많이 참석합니다. 그런데 열두 시 하면 이제 점심시간이니까 이 몇 분 동안에 이 너무나 귀한 이 말씀을 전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은혜가 되어야 합니다. 은혜가 되어야 합니다. 자, 예레미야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예레미야는 아나돗 출신. 아나돗이란 뭔지 알겠어요? 예, 아나돗의 출신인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움에 나라가 지금 망할 지경입니다. 나라가 망할 지경, 갈대아인, 바벨론 이 백성들이 지금 예루살렘을 포기하고 지금 망할 지경에 있고, 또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떤 나라적으로나 또 종교적으로 어떤 단체에 매입되어서 국한돼서 사역하는 분이 아니에요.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단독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내 마음의 종교, 즉 지금 우리나라 교계로 말하면 뭐 통합측, 합동측, 감리교, 대신막, 성결교단, 순복음 이렇게 있듯이 하나님은 한 분인데 교단은 아주 수천 개예요. 그런데 그 많은 교단들이 다 하나님만 불러요. 그 많은 교단들 중에 신학을 하고 목사 수만 다 목사라고 불러요. 근데 한 분을 섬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 총회에 가입이 되어 있고 노회에 가입되어 있어요. 그러면 총회나 노회에 예, 움직인 대로 가야 돼요. 그 교리에 맞춰야 돼요. 즉 예레미야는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이 어떤 종교적인 것에 묶여서 사역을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 개인적인 독단적으로 독립된 선지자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독립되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는 자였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어렵고 힘들고 묶여있고 나라가 망할 지경이고 그리고 공격을 당할 때 예레미야는 늘 성문 곁에서 장로든 서기관이든 대제사장이든 유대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 메시지를 전하는 것은 소망을 주는 전, 메시지가 아니었어요. 너희들을 신앙생활이 잘못됐다. 너희들은 하나님 잘못 믿고 있다. 그래서 너희들은 포위될 것이고 너희들은 망할 것이고 예루살렘 이렇게 폐허가 될 것이고 계속 어떤 흉조에 대한 부분만 예레미야가 계속 예언하면서 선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성경을 보면 예레미야 이십육 장에서도 나와 있지만은요, 왜 너는 도대체 어? 어떤 교단에 섞여 있는 선지자들, 교단에 섞여 있는 종들은 흉조 얘기를 안 하는데 너는 혼자 독립돼 가지고 안 그래도 저기 힘들어 죽겠는데 예루살렘이 지금 망하기 직전인데 너는 왜 성문 곁에서 맨날 시위대들 앞에 가지고 흉조만 막 외치니까 잡아갑니다. 예레미야를. 너는 이런 흉조를 예언한 사람이야. 그래서 제목을 만들어 가지고 민중들에게든 종교인들에게든 예레미야가 죽음의 위협을 느끼면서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일 절에도 그런 위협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도 가도 보면은 예레미야가 여기서도 하나님 앞에 받은 것을 그대로 전달될 때 이 백성들이 예레미야가 바룩, 여기서 바룩이 나오는데 바룩은 예레미야 아주 절친한 친구이고 학식이 풍성한 자이고, 그리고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예언 음성이 떨어질 때 그 예언을 기록한 자예요. 필기한 자예요. 그래서 이 바룩은 예레미야의 옆에서 돕지 않고 그 사명에 보좌를 안 했으면 지위적으로도 세상에서 아주 높은 명성을 가지고 나아갈 자인데, 하나님이 예레미야 혼자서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예언이 떨어질 때마다 기록을 해야 되니 필기하는 사람, 그리고 예언한 내용을 백성들에게 그대로 가서 전하라 그러면 적어가지고 가서 에스라처럼 가서 선포하는 아주 예레미야를 돕는 보좌는 비서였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은 예레미야가 이러한 예언적인 것을 또 바룩이 적은 것을 가서 민중들에게, 백성들에게 또 종교인들에게 예언된 내용을 전하면 그 두루마리에 적어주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화가 나가지고 그 두루마리채를 막, 예? 막 베어가지고 가위로 막 베어가지고 화롯불에다 던져서 태워버리고, 얼마나 그 당시에 이 예레미야는 아주 이단 중에 이단이라고 찍힌 예레미야예요. 왜 지금 이 말을 할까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 엄청난 우리 삶에 미래의 소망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삼십칠 장으로 가서 봐도 예레미야는 백성들이 희생을 당하고 있을 때 그 희생을 줄이기 위해서 여러분 가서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에게 빨리 바벨론 갈대아인들에게 항복해라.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봐요. 같은 내 동족에게 빨리 갈대아인에게 항복을 하는 거 두 손 들고, 여러분 항복하라고 했을 때도 그 말을 이해를 못해. 왜 그랬을까요? 너희들 말씀대로 안 사니까. 아무리 그 전쟁에서 너희들이 상대편의 적군들을 이겨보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이 전쟁을 돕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항복을 해서라도 백성들을 생명줄을 줄여야 되지 않겠냐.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었어요. 그런데 그 말에도 예레미야에게 너 지금 미쳤냐 말이야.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요? 토굴 속에다가 집어넣어서 갇혀버렸어요. 또 삼십팔 장으로 가면은 그 후에 다시 군사들과 백성들이 약하게 될 때 예레미야의 그 예언은 다 이해가 안 돼서 결국은 진흙구덩이에 집어넣어서 나오지도 못하게 해버렸어요. 예레미야가 얼마나 고통당했는지 아시겠죠? 하나님의 음성 때문에. 그리고 삼십구 장으로 가서 보면 그때 예레미야의 예언이 적중으로 맞아버렸어요. 너희들은 나를 이렇게 오해하고 억울하게 하고 갇히고 토굴 속에 집어넣고 진흙탕 구덩이에다 집어넣고, 여러분 예레미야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결국은 느부갓네살의 침공을 받은 시드기야 왕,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귀인들이 포로가 돼버려요. 결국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대로 모든 것이 다 맞아가는 거야. 그 후에 이제 바벨론으로 뭐 끌려가고 이런 내용들이 막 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단은 회파돼 버려요. 왕궁은 막 불사름이 되어버려요. 백성들은 집들은 다 불바다가 되어버려요. 이러한 예레미야 시대, 이런 비극이 엄청난 거죠. 그런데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음성 예언에 늘 힘들어도 따라갔어요. 그 예언에 실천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 예레미야는 내일의 사람의 예언자였어요. 미래의 사람이에요. 그에게 임한 이 예언은 다 그 말씀대로 흉조가 아니라 길조였어요. 아멘이죠. 자, 이 내용을, 배경을 여러분 잠깐 들으면서 여러분의 믿음 생활을 한번, 한번 생각 좀 해봐요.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멜 사촌이에요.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사촌이었어요. 이 하나멜이라는 사람은 여러분 예레미야의 고향의 아나돗에 사는 그 숙부의 아들인데도 이 아들이 지금 현재 나라가 어려워. 다 지금 빼앗기기 직전이야. 망하기 직전이야. 그러니까 어차피 예레미야가 상속을 받을 자인데, 기업을 물을 자인데, 지금 이 하나멜은 현실에 아주 계산이 희박해. 엄청나게 현실의 계산이 확실하고 똑똑한 사람이에요.
이 가지고 있는 이 땅을 있잖아요. 그대로 놔뒀다가는 다 빼앗길 것 같으니까 예레미야에게 이걸 사려는 거야. 여러분, 나라가 망하기 직전, 전쟁이 나서 망하기 직전인데 땅 사람 여러분 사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사겠냐고요? 안 사. 예레미야도 안 사요. 안 사. 그런데 하나님이 사라는 거야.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너는 저 밭에 포도원 사라. 여러분들, 그리고 바룩을 시켜서 매매 계약서를 두 개를 써라. 하나는 여러분, 하나는 가지고 봉하고. 근데 이 예레미야가 어디에 있을 때요? 시대뜰 안에 갇혀 감옥에 있을 때요. 자유몸이 아니야. 갇혀 있는데 바룩의 비서가 다니면서 예레미야가 예언한 것을 필기로 써가지고 백성들에게 읽어주고 전달해주는. 그러니까 그러한 부동산의 매매 계약서도 바룩을 시켜서 했어요. 하나는 봉아서 잘 갖고 있고 하나는 백성들에게 볼 수 있게 열어놔. 매매 계약서를 두 개를 쓰게 했어요. 왜 그러냐면, 아니 지금 나라가 망하기 직전인데 이 밭을 산다는 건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이 성경 전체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 여기서부터 가서 보면은요, 십 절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지금 나는 감옥에 갇혀 있는데 이 나라가 망하기, 망하기 직전인데 나보고 밭을 사라니요. 내가 돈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 년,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했던 내용부터 아무튼 이 고통당하는 모든 내용까지 다 말하면서 이제는 뭐라고요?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 갈대아인들이 얼마나 무서운데, 하나님, 하나님, 이게 무슨 연구입니까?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은 하지만 하나님 슬픕니다. 나는 밭을 사야 되는 미래 어떤 땅의 것에 소망이 있는 자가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오직 하늘의 소망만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예레미야는 처음부터 나는 아이라, 나는 이 선지자의 길, 예언적인 길을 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마라. 예레미야 일 장에 가서 보면은 안 하려 하기만 하면 이 마음에서 불이 붙어서 불 붙는 심정이 되어서 안 할 수가 없어. 사람이 한번 여러분 생각해봐요. 무속인들도요, 귀신이 들어가서 귀신이 막 말을 하면은 자기의 상관없는 행동을 해. 그런데 목사들은 하나님의 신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내 감정과 상관없이 말씀의 뜻을 따라서 가야 될 때가 있단 말이죠. 예레미야가 그랬어요. 그런데 예레미야가 하나님, 하나님 슬퍼요. 하나님 슬퍼요. 갈대아인의 손을 계속 그럼 넘김과 되었는데 주의 말씀대로 되었으면 주께 보시나이다. 모든 것 지금 넘어가기 직전인데 내가 이 방국의 감옥에 있는 내가 왜 땅을 사야 됩니까? 왜 밭을 사야 됩니까? 어차피 나는 기업 물을 잔데요. 그러나 현실에 급급하여 머리에 계산을 쌓던 하나멜은 손해를 보죠. 결국 예레미야는 하나님 말씀대로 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십육 절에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이요, 나는 여호와라. 나는 구원의 주라. 그러면서 뭐라고요? 나는 못하는 게 없어. 여기서 지금 육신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이 땅의 것도 주관하고 땅의 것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레미야야, 내가 못할 것이 있겠느냐? 내 능력을 믿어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믿고 은을 주고 그대로 샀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예레미야는 내일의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지만 내일의 소망을 주는, 미래의 소망을 주는 선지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 여러분, 예레미야 같은 종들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전 세계 예레미야 같은 눈물의 선지자, 하나님 말씀이라면 가감하지 아니하고 고난을 감수하면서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는 주의 종들이 여러분 대한민국에 한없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성도들이 살 길이에요. 그것만이 나라가 살 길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여러분 어떻게 한 아버지의 핏줄이에요. 뭐라고 표현을 해야 돼요? 유대인들은 자기만의 성을 쌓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신명기 육 장에서 율법에서도 말했지만 이 유대인들은 전혀 아니에요. 정죄만 해요. 너희들 혼혈족이야? 너희들 직업이 뭐야? 세금 뜯어내는 자들이야? 너희들 죄인들이야? 사람 취급하지 않는 이 유대인들. 더군다나 한 아버지의 배가 다르는 여러분 이스마엘 이 족속들. 사랑에는 모든 것이 다 가능한데 사랑하지 않고 서로가 성을 쌓고 서로가 담을 쌓고 서로가 시기하고 서로가 질투하고 빼앗고 욕심부리면 저런 불상사가 죽임당하는 백성들의 희생이 너무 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예레미야의 이 말씀 속에서 밭을 산 그 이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망하지 않게 했어요. 다시 회복시킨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예레미야의 이 선지자, 직업적 종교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는 영성 있는 이 눈물의 이 선지자가 우리 대한민국의 한국교회에 전 세계에 많이 많이 있기를 원하면서, 여러분, 우리는 정보를 통해서 여기저기 전쟁, 재난, 기근, 지진, 아니면 너 죽이고 나 죽이고 막 묻지마 폭행, 살인 이런 것들이 일어날 때 여러분들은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미래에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말씀을 따라가면 돼요. 말씀에 순종하면 다 되는 거예요. 예? 다 됩니다. 예레미야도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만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내 마음을 실토하잖아요. 하나님 슬퍼요, 슬퍼요. 왜 내가 감옥에 가둬 있는 땅을 사야 됩니까? 지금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어차피 사도 저 땅은 다 뺏길 텐데. 여러분들 이런 생각하며 따지지 않았을까요? 목사님, 목사님 세상 거 압니까? 몰라요. 목사님은 한번 세상 이치를 한번 봐보십시오. 지금 이 판국에 이렇게 하면 됩니까?
우리만의 생각과 너무 아름다운 이치 속에서 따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요, 하나님 음성밖에 몰라. 예. 어떤 일을 당하든 마지막 결과가 중요하니까. 예. 저는 어차피 저는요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 아니면 못 살아요. 오늘 이 시간도 이 말씀을 전하는데 이 말씀을, 이 성경을 열어준 것이 참 기가 막혀요. 예? 어디 가서 뭐, 뭐 남에게 나쁜 말도 못하는 성격인데, 그런데 이 강단 말씀을 소리 지르고 여러분 똑바로 살으라고 한 것도 여러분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오해는 제가 받죠. 오해받아도 하나님 말씀 전하다 오해받은 거는 내가 천국이니까. 예? 여러분 우리 나이 먹으면 늙어가는데 소망이 뭐가 있어요? 소망이. 사람은 있죠. 내 앞에 놓여져 있는 은혜의 축복을요 감사할 줄 모르면 안 돼. 예? 그리고 특히 과거에 집착하지 마. 여러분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현재 미래를 보세요. 하나님께 딱 맡겨버려. 모든 것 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예레미야는요, 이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에게, 에? 항복해. 그러니까 너 지금 미쳐서 지금? 너가 지금 하나님 음성 맞아? 막 이러고 잡아놓고 했는데, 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음성이 뭐냐? 지도자들이 자기들만의 어떤 예루살렘을 지키기 위해서 막 바벨론 갈대아인들과 막 전쟁을 하고 싸울 때 지금 하나님 뭐예요? 내 백성이 희생당하고 내 백성이 많이 살해당하고 죽임당하고 억울한 죽임을 모면하기 위해서 일단 항복해. 항복하고 나면 내가 할게. 이건 하나님 방법이란 말이죠. 그런데 아니야. 나는 한 번 싸워서 끝까지 싸울 거야. 나는 백성들이 죽든지 말든지 이거는 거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 생각하면 지금 우리 지구촌 안에 일어난 일들 생각됩니까? 러시아도 우크라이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여러분, 과연 우리는 지금 누가 국민을 위해서 살아주나? 여러분은 누구를 믿으세요? 우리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코로나, 이 코로나 이후에는 엄청나게 세상이 변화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형조를 줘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때그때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피난처 되시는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잘 간직하고 사세요. 내일의 사람이 되란 말이에요. 오늘의 하나님을 같이 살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현실이 이러니까 그 현실을 따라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멜의 그 현실주의자에게 그래 예레미야 그냥 그 은 조금 주고 사. 예레미야는 이해가 안 됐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결국은 그 땅을 차지하게 돼요. 하나님이 다시 회복을 주니 땅을 다 돌려받고 오늘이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내일을 바라보는 선지자, 미래를 볼 줄 아는 선지자. 여러분 앞에 그러한 종들이 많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데 주의 종들이 다 까막눈이야. 미래를 볼 줄 몰라. 그러면 여러분들 답답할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 뭐랄까요? 에휴, 우리가 더 잘 알아. 그러겠죠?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담임 목사한테 맨날 뭘 물어보거든. 나도 몰라. 그런데 그냥 하나님 마음의 감동 온 대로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 말을 책임져줘. 주의 종 망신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때로는 나는 하나님 앞에 그걸 딱 이용하죠. 돼. 그러면 하나님 나 된다고 말했으니까 하나님 되게 해주세요. 이게 주의 종이에요. 왜 안 돼? 그럼 진짜 될 것도 안 돼. 무조건 믿으라니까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저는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을 일 절의 말씀을 일 절 이 절 말씀이 너무 마음에 늘 갖고 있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여러분, 믿음은 뭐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바란다 그 말이에요. 실상으로 나타나기를 바란다 그거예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근데 그 증거가 어디서 났느냐? 이 절에 가서 보니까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종들이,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어떻게 했어요? 믿음을 가지고 그 고난 중에도 미래의 소망을 버리지 않고 놓지 않고 하나님의 새 언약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으로 가니까 그 고난이 행복과 축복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그것이 증거지 않냐? 너희들 그 증거를 붙잡아. 선진들이 먼저 증거를 받았던 그 믿음을 붙잡아. 여러분, 그러니까 그 말씀이 내 것이 돼야 돼요. 고난 때 성도들에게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라는 것이죠. 이 세상이 지금 막 난리예요. 그런데 우리는 한 번의 회복기를 찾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갈보리 십자가의 그 죽으심이 이 땅에 있는 모든 백성을 다 멸망하게 만들고 다 지옥구덩으로 이끌어가려고 갈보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의 세파에서 물들어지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때로는 여러분들이요, 예? 이삭을 이삭 이삭 떨어지는 이삭들을 다 잃어버린 양들을 다시 다 찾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은. 그러기 때문에 다 떨어져 버리는 백성들을 다시 찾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마지막 회복기를 주려는데 그것이 우리의 미래 앞에 있다. 앞에. 왜? 선진들의 증거가 뭡니까? 재림이 임박할 때 가까이 왔다. 너희들 나를 믿으라. 내 언약을 믿으라. 나는 끝까지 너희들을 버리지 않는다. 너희들을 멸망하게 하지 않아. 너희들 망하게 하지 않아. 하나님이 지금 계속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예레미야는 이렇게 신실하고 절친이고 가까운 바룩을 비서로 쓰면서 학식이 풍부한 예레미야가 도와주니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예언이 막 폭포수같이 떨어질 때 바룩은요 지식이 풍성해서 그가 한 말씀도 놓치지 않고 다 적어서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혔을 때 나가서 다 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내일의 밭을 사라 할 때 아멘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일의 밭을 살 수 있는 미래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시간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현실에 급급하지 마십시오. 현실에 매여 살지 마세요. 현실에 계산하지 마세요. 현실을 계산하고 살면 여러분 망합니다. 내일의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붙들고 언약 붙들고 나아가면 예레미야에게 밭을 사라 했을 때 놀라운 절망 속의 소망, 하나님 뜻대로 순종했을 때의 장래의 소망을 보여주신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횃불교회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가정과 일터에 그대로 나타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기도합니다.